지금부터 저와 함께 포핸드 쇼 서비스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준비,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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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, 하나 둘 셋. 준비, 하나 둘 셋. 준비 하나 둘셋 준비 하나 둘셋 준비 하나 둘셋 준비 하나 둘셋 준비 하나 둘 셋. 준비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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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준비 하나, 둘, 셋. 준비 하나, 둘, 셋. 준비, 하나, 둘, 셋. 준비, 하나, 둘, 셋.